국정원의 미션과 비전입니다. 국가안전보장이죠. 국가안전보장. 어쨌든 나라가 망하지 않도록 뭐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고, 국가정보기관들이 뭐 존재, 국가와 국민 앞에 자랑스러운 초일류 정보기관이 비전이고요. 애국심, 탁월함, 책임, 헌신, 자부심, 창의성, 신뢰성 뭐 이런 것들이 핵심 가치입니다. 핵심 가치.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들은 뭡니까? 아, 당신 우리 조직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지원했느냐. 나중에 면접에 이제 이게 뭐 시험 문제 객관식에서 나오지 않겠지만 면접에 가서는 많은 게 이런 것들을 묻는 거죠. 당신이 지향하는 가치와 국정원이 지향하는 가치가 맞느냐. 아, 이런 부분들을 주로 면접에서 묻는 겁니다. 그래서 뭐 국가 글로벌 어, 선제적 예측 능동적 대응의 안보 수호자다. 핵심과 협업으로 성과를 창출한다. 끝, 끝없이 도전하는 프로 요원이 되자. 뭐 이런 전략들을 갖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게 어마어마한 어, 새로운 내용은 아니고 시험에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나중에 면접에 가서 이런 부분들을 심층적으로 질문한다. 이렇게 보면 좋습니다.